내가 찾은 채널 공략은 구루루.
안녕하세요, 구루입니다. 자, 오늘 동생이 대만 갔다 와서 망고 젤리랑 크래커 이렇게 사다 줬는데 되게 맛있더라고요. 나중에 혹시 가게 되면 한번 드셔보세요. 자, 오늘은 마찬가지로 안 해본 덱들, 뭐 사신이나 럭스티모 그 각을 위주로 갈 건데, 기물락이 있으니까 처음에 각이 안 나오면 안 갑니다. 이게 진짜로 기물락이 확실히 있는 거를 제가 오늘 확인을 한 게, 상대방이 뭐 코보코 삼성이 나왔는데 나한테는 뭐 가렌이 한 마리도 안 나온다던가 그런 판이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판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렉사이 페어가 나왔고 카직스 페어가 나왔잖아요. 그럼 이제 난동꾼의 사신을 확실히 결정을 내리고 간다거나 아니면 렉사이에 관련된 어, 숲지기 필연 덱을 간다거나 그렇게 결정을 내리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는 뜻입니다. 자, 우선 여기까지만 봤을 때 아이템이 정의의 손길이 나온 상태에서 카직스, 렉사이가 페어가 잡혔다 보니까 난동꾼 사신이 가장 가깝습니다. 그래도 이제 럭스까지 같이 각을 보기 위해서 들곤 있을게요. 자, 이러면 이제 니코까지 한번 갖고 있도록 해보고요. 자, 우리가 또 마찬가지로 지금 이성이 없는 상태잖아요. 자, 이런 판 같은 경우에는 미래를 보는 증강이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지원군 출동을 내비두고 나머지를 돌려보도록 할게요. 어, 자, 이러면은 신중한 제작이 좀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거 럭스 티모로 가는 걸로 할게요. 지금 카직스도 충분히 볼 수가 있는 상황이긴 한데, 자, 우리가 지금 유물에 관련된 증강을 선택했잖아요. 자, 이 유물템이 럭스 티모를 할 때 좋아요. 자, 조합을 바로 짜보겠습니다. 자, 조합이 되게 간단하거든요. 럭스 티모 들어가고 티모가 제주꾼이니까 십일르. 자, 나머지는 파수꾼을 집어넣어 주는 거예요. 근데 파수꾼이 이제 노틸러스랑 세트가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중간에 쉔이랑 오른을 씁니다. 자, 이번에 럭스 티모를 고를 수 있었던 근거가 지금 자이라 이성이 있어요. 자, 이거 그리고 배치를 할 때 십일르가 가운데로 들어가고 럭스랑 티모가 양쪽에 쓰거든요. 자, 그래서 밴시의 장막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티모 나왔고요. 그러니까 이번 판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럭스가 나와서 각을 본 거예요. 한 마리도 없는 상태에서는 각을 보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가지고 해야 되기 때문에 연패 운영으로 가도록 하고요. 물론 처음부터 럭스 이성이 나온다면 이기면서 가도 됩니다. 이게 제가 아까 전에 이 덱을 한번 해봤는데 그때 상대방이 자이라 삼성이 되게 빨리 나왔거든요. 근데 럭스가 한 마리도 안 나왔어요. 그래서 팔 등 했습니다. 보통은 이 스테이지 때 상대방들이 이코 이성이 많으면 나한테도 이코 이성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자, 일단 티모 페어가 벌써 잡혔고요. 나르 렉사이 팔고 이자를 봐줄게요.
자, 그 다음 이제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티모나 럭스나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질 않아요. 그래서 쇼진, 뭐 보석 건틀렛, 뭐 이 정도를 우선으로 만들어주는 게 좋기는 합니다. 지금 이제 티모가 페어가 먼저 잡혔으니까 블루, 모렐로, 보석 건틀렛 아니면 블루, 내슈의 이빨, 복원 이렇게 가도 됩니다. 자, 그럼 이제 여기서 비싼 아이템을 가지고 오거나 어차피 삼 스테이지부터는 다시 이겨야 되기 때문에 당장에 강한 거를 가지고 와도 됩니다. 자, 지팡이 뺏겼으니까 블루로 갑니다. 아니면 블루를 만들지 말고요. 쇼진 두 개 각을 보셔도 되기는 해요. 그래서 지금 당장에 아이템을 만들어 주진 않겠습니다. 자, 일단 쉔도 나왔거든요. 근데 이제 쉔을 지금 집어 넣으면 이자를 볼 수가 없잖아요. 쉔은 이제 삼성이 급한 유닛은 아니기 때문에 팔고 이자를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나 내가 럭스 티모를 보고 있는데 럭스 티모가 너무 안 나온다. 자, 그러면서 뭐 좋은 기물들이 빨리 나왔다. 뭐 신드라가 나온다거나 알룬이 잘 나온다거나. 자, 그러면 이제 덱을 바꾸셔도 돼요. 자, 이건 무조건 사망시가 당연히 좋은 거고요. 연패니까. 자, 지금은 삼십구 원인데 어차피 사망시 때문에 돈 먹을 수 있습니다. 자, 이게 결국에는 삼성 먼저 나온 유닛한테 아이템을 다 줘야지만 중간에 버틸 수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은 티모인데 갑자기 럭스가 잘 나오면 럭스한테 템을 줘야 됩니다. 갑자기 한 군데가 약해 보였어요. 그래서 티모 한 칸 위로 올렸고요. 자, 이러면 이제 행운 터트리면서 우리는 더 좋은 그림이 나오는 거예요. 자, 십일이 나왔고 티모 이성 붙었어요. 자, 십일가 이렇게 가운데 들어가야지 공격속도 버프를 받을 수 있잖아요. 자, 그걸 생각해서 밴시의 장막을 고른 겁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요즘 노틸러스가 인기가 많은데 노틸러스한테 좀 유리하게 가져갈 수가 있어요. 자, 티모가 이성이라서 지금 이거 네 마리밖에 안 들어가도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원하신다면요.
자, 이러면 돈 남으니까 오 레벨 찍으면서
알아. 내가 원래 좀 세.
자, 내셔의 이빨이 먼저 나왔습니다. 자, 이러면 티모 이성이 붙었고 내셔의 이빨에 지금 블루각이 있잖아요. 그래서 바로 가는 게 좋아 보여요. 자, 이러면 블루, 내셔의 이빨, 보석 건틀렛 가고 망토 같은 경우에는 방템으로 갈 수도 있지만 둘 다 에이피이기 때문에 이온 충격기로 갈 확률이 더 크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생각할 수 있는 부분은 이렇게 티모 이성을 붙이고 가는 거기 때문에 재주꾼 덱도 자연스럽게 틀어버릴 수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reroll을 한 번도 안 돌렸잖아요. 재주꾼 볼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번에는 reroll deck을 그냥 확실히 결정을 하는 게 훨씬 더 좋은 상황이긴 한 게 여기도 지금 자이라가 다섯 마리, 리븐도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자, 일단 에이피덱이라 당연히 검의 수호자는 별로 필요가 없고요. 영감적인 비문, 이거 나쁘지는 않습니다. 방템이 부족할 때 딱 좋기는 한데 일단 도탄이 나와가지고 다 돌려볼게요. 자, 이건 근데 도탄보다는 큰 꾸러미를 가는 게 더 좋아 보여요. 자, 우선 오십 원까지 돈을 쓰고요. 천천히 쓰는 게 좋아요. 돈 빨리 쓸 필요 없습니다.
머리 숙이라고 했지? 머리 숙이라고 했지?
자, 카이사 좀 아까운데 어쩔 수가 없어요. 자, 이러면 이제 모렐로 하나, 아무무 나왔으니까 아무무 넣어주고, 자, 육 렙 단계에서는 일라오이까지 들어가는 게 정석 조합입니다. 일라오이가 없으니까 요릭 넣으면서 거대 개수를 받아주도록 할게요. 자, 이러면 제가 볼 때는 도장 한 개에다가 이온 충격기를 가는 게 좋아 보여요. 어차피 티모만 잘 나왔고 럭스가 안 나왔으니까 럭스 아이템은 좀 천천히 준비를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이게 제가 도탄을 왜 고민을 했냐면 일단 도탄이 나쁘진 않거든요. 근데 우리가 재주꾼 네 개를 가는 게 아니잖아요. 자, 그래서 카이사 각을 같이 볼 거라면 도탄을 갔을 겁니다.
물러서! 힘세고 강한
지금 여기가 티모를 쓰고 있어가지고 진짜 좀 천천히 돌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천천히 이 원짜리 유닛들 다 잡으면서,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자, 그래도 지금 연패가 끊어지면서 다시 연승 타이밍이 살짝 나왔다 보니까 이성작은 웬만하면 하긴 해야 됩니다.
둘, 셋, 넷.
이게 버틸 수 있을 정도로 구성을 해놓고 천천히 하는 게 왜 중요하냐면 다른 덱들이 이코 삼성을 먼저 빼주면 우리가 그만큼 적은 돈으로 찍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플레이를 하는 겁니다.
머리 숙이라고 했.
자, 원래 지팡이 들고 오려고 했거든요. 근데 티모가 있어가지고 이건 티모를 들고 올게요. 뭐 연운도 하나 더 있으면 나중에 럭스까지 템을 줄 수 있으니까. 자, 일단 다시 오십 원까지 써보고요. 지금도 보시면은 럭스는 안 나오는데 티모만 잘 나옵니다.
골치 아픈 일? 내가 해결하지.
자, 유물템이 나왔는데 일단 리치베인, 우리가 티모템이 없었으면 리치베인 괜찮았거든요. 티모가 지금 풀템이라서 리치베인 주기는 좀 애매하고요. 제가 볼 때는 이거는 방템 쪽을 선택하는 게 좋아 보여요. 지금 방어적인 게 선체 분쇄자밖에 없잖아요. 이걸로 갈게요. 자, 이거를 좀 쓰다가 분쇄자를 나중에 돌릴 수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번에 아이템 보시면 이온 충격기를 지금 결국에 만들지를 못했고 가고일 각도 같이 있는 겁니다. 선체 분쇄자는 어차피 혼자 따로 놔둬야 되니까 가고일이랑 효율이 나쁘지 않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재조합기를 통해서 돌리진 않을게요. 근데 지금 만나는 상대가 일단 센 상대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승리할 거야 이쪽으로 가고요. 자, 이러면 이성작을 좀 하는 게 좋거든요.
한 번 더. 한 번 더. 오케이, 럭스까지.
제가 선택한 길이에요.
확실히 이길 수 있게 구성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reroll deck을 할 때 만약에 티모만 잘 나올 때, 혹은 럭스만 잘 나올 때, 앞라인만 잘 나올 때 이런 경우들이 다 존재할 거 아니에요. 그런 경우 어떻게 풀어나갈 것인가 미리 구상을 해놓으면은 reroll deck을 할 때 어리버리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점수 올리는데 굉장히 도움이 돼요.
전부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티모만 잘 나와가지고 럭스 삼성을 못 찍을 것 같다. 자, 그러면 레벨업을 그때부터 쭉쭉 밀어서 럭스를 리산드라로 바꿀 수도 있는 거고요. 혹은 이제 아무무나 일라오이가 잘 나왔다. 그런 경우는 삼 원짜리 유닛이기 때문에 얼른 칠 레벨 가서 얘네를 삼성을 찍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 식으로 이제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자, 가고일 나왔는데 가고일 써야 될 것 같고요. 자, 비에프 두 개까지는 필요가 없잖아요. 쇼진 한 개 만들고 비에프 돌리는 게 좋아 보이긴 하고요. 자, 쉔 삼성은 원래 안 보는데, 자, 지금 여유가 되니까 한번 같이 봐보고요.
그의 뜻이 일치한다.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자, 티모 찍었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이러면 쇼진 한 개 만들고, 지금 가고일을 바로 줄지 말지 살짝 고민이 되기는 해요. 자, 일단은 비에프 더 이상 필요 없다고 했으니까 이거 돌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망토 두 개. 어, 용발이 아니라 가고일. 가고일로 갈게요. 자, 이러면 이제 가고일에다가 이온 충격기 각까지 나온 거예요. 자, 일단 티모가 지금 삼성이 찍혔잖아요. 나머지도 잘 나오긴 했지만 그래도 칠 레벨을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이제 증강체가 완전 고민되는 거 두 개 나왔습니다. 근데 이거는 제가 볼 때는 보석 연꽃보다는 콱쾅이 조금 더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지금 럭스가 언제 삼성이 찍힐지 모르잖아요. 럭스 삼성이 안 찍힌다고 했을 때 에이피 효율이 잘 나오는 유닛이 티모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서 쉔을 버리고 이자를 봐도 되긴 합니다. 자, 근데 가지고 있을게요. 이게 지금 쉔이랑 럭스가 되게 부족한 상태였으면 삼성을 안 봤을 텐데 충분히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안 버리겠습니다. 좀 살짝 고민되긴 해요. 쉔이 노템이라서 안 찍어도 되긴 하거든요.
무슨 말이죠?
방금 요네한테 겨우 이겼는데 이 대 카운터가 요네 덱입니다. 요네 덱을 이기려면 진짜 잘 커야 돼요. 근데 요네를 제외하고는 거의 다 이기니까 일단 이 등, 삼 등까지는 좀 안전하게 갈 수 있다. 이렇게 장단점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판이 좀 정상판이에요. 상대방이 자이라 리븐 삼성 찍으니까 나는 티모가 잘 나왔다. 원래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게 요즘 잘 안 먹힌다는 뜻입니다. 자, 요즘 자이라가 그렇게 좋다고 하는데 자이라도 완성시키면 이겨요.
알아.
자, 일단 지팡이가 있기는 한데 케인이 들고 있어가지고 이거 못 먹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볼 때는 이거 벨트를 갖고 와가지고 체력템을 좀 추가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차피 가고일이 들어가서 방마저가 높아요. 요즘 또 구원이 되게 좋거든요.
제가 선택한 길이에요.
그래서 구원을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칠 레벨 오십 킵으로 돈 쓸게요. 럭스가 더 나왔으니까. 자, 쉔도 이제 한 마리 남았고요.
우리의 뜻이 일치하는
자, 노틸러스 갖고 있는 게 좋아요. 결국에는 레벨업 하게 되면은 노틸러스랑 세트가 들어갑니다. 자, 지금 애쉬 덱이 굉장히 잘 큰 편이거든요. 근데 이것도 이길만 해요. 자, 이렇게 칠 렙 reroll을 하는 과정에서 쉔 럭스를 같이 노리고 아무무 잘 나오면 아무무 삼성 노리는 겁니다.
그런 꺼졌다고 진짜 꺼진 게 아니에요.
자, 이러면 이제 요릭한테 들어가 있는 도장을 쉔한테 넘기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뭐든지 다 보고 싶어요.
자, 지금은 레벨업을 쭉쭉 해도 되는 상황이었고 찍어도 되는 상황, 그러니까 약간 반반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게 마찬가지로 십일을 럭스 티모를 이렇게 붙여놓다 보니까 노틸러스한테 좀 약해요. 그러니까 이번에 밴시가 없었으면은 몇 번 졌을 것 같기도 합니다. 세긴 세죠, 확실히. 그러니까 세기는 센데 이게 앞라인이 못 버티면은 생각보다 약하거든요.
크기가 전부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게 앞라인템도 되게 중요하니까 반드시 아이템을 주실 때 럭스템도 주고 티모템도 주고 하는 게 아니라 둘 중 하나를 주고 앞라인템을 준비를 한 다음에 마지막에 남은 걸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쉔 찍혔고요.
목표 확인.
이러면 이제 럭스만 남았는데 럭스 하나 찍겠다고 돈을 쓰는 건 좀 아쉽기는 합니다.
잘 보라고.
어? 근데 럭스가 한 마리 남았거든요? 자, 여기서 럭스 나올 수도 있어요. 자, 이러면 이온 충격기 하나, 모렐로 있으니까 태블망 필요 없어요. 자, 저거 제조합기 돌리면 될 것 같고요. 레벨업을 해도 되긴 한데 그냥 돈 쓰겠습니다. 어차피 일라오이도 이성 붙여야 되거든요. 어? 럭스 나왔습니다.
제가 선택한 길이에요.
자, 태블망을 그냥 둘 다 돌릴게요. 보석 건틀렛 완벽해요. 방템이 하나 비는 거는 좀 아쉽기는 한데 뭐 상관없습니다. 와, 근데 이렇게 돼도 케인을 못 이기네요. 자, 나르도 들고 있는 게 좋아 보여요. 파수꾼 넣어야 되니까. 이러면 당장에 팔 레벨을 찍고 요릭을 빼고 사파수꾼이 들어가면 되기는 합니다. 자, 가고일 있을 때는 원탱 배치가 좋은 거는 맞지만 이렇게 탱이 너무 말, 많을 때는 오른쪽에 이렇게 몰아놓으면 돼요. 자, 도장을 쉔을 준다고 했는데 깜빡했네요. 쉔한테 이온 충격기를 줘버렸습니다. 자, 이러고 이제 구 레벨 가요. 어차피 더 이상 할 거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 방템이 그렇게 나쁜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버티기만 하면 어차피 티모가 녹여요. 진짜 그 몇 초 차이로 이길 거를 지고 막 질 거 이기고 그럽니다.
과거는 잊어라.
자, 그렇지. 뭐 십일을 버프를 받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하긴 하지만 상대방이 뭐 모르가나가 많이 보인다.
마지막으로 야채를 먹은 없는
자, 그러면 럭스를 떨어뜨리는 게 더 좋을 수 있어요. 항상 럭스는 상대방 딜러 반대편, 티모는 약간 같은 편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최적의 배치는 티모 왼쪽, 럭스 오른쪽 끝에 이렇게 둔 상태에서 왔다 갔다 해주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그래서 확실히 누굴 만날지 결정이 났을 때 그렇게 플레이를 해주시면 됩니다.
전부는 아니잖아.
자, 이것도 지금 뭐 먹을 게 없어가지고 정의의 손길 하나 가겠습니다. 보석 건틀렛이 있어가지고 정의의 손길 효율 좋아요. 근데 이 럭스 같은 경우에는 스킬을 많이 쓰는 게 더 좋거든요. 그래서 내셔의 이빨이 좀 더 좋습니다. 자, 구렙에 가서 오른 집어넣거나 우디를 집어넣으면 됩니다. 사신 같은 경우에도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에요. 자, 그리고 지금 생각해보니까 이게 아무무랑 티모랑 위치를 같이 놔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가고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이 얘를 먼저 때리기 싫을 거예요. 그래서 딜러가 반대편으로 갈 거 아니에요. 그럼 반대편으로 갔을 때 럭스가 저격을 하면 됩니다.
빛은 말이죠.
어, 사신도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요.
꺼진 게 아니에요.
자, 노틸러스 붙었고 할 게 없어가지고 노틸러스 삼성을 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데 지금 이미 노틸러스 이성이 좀 많이 있습니다. 자, 요네 견제만 좀 할게요.
과거는 잊어라.
우리 카운터.
미래를 가릴 뿐이니까.
자, 아무무는 삼성 찍을 수 있으면 찍는 게 좋고요. 자, 지금 상대방들이 약한 게 절대 아니거든요. 근데 이 덱이 지금 센 거예요. 이거 보시면 지금 아무무 때리기 싫어가지고 애쉬 같은 게 반대편으로 가잖아요. 반대편 가면 럭스가 잡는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누굴 만날지 확실히 결정이 났을 때는 럭스는 아무무랑 같은 위치, 그리고 티모는 딜러랑 같이 가는 게 좋다고 했으니까 왼쪽 끝으로 가면은 완벽한 배치가 될 것 같기는 합니다. 자, 지금은 이제 나르 쓰고 있으니까 구렙 단계에서 오른 들어갈 것 같고, 자, 저 나르가 세트로 바뀌면 그때 우디르로 교체, 자, value 강화를 해주면 되는 겁니다. 그럼 이제 오 코 이상이 나오면 아이템을 넘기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만약에 아무무 삼성이나 노틸러스 삼성이 안 나온다고 쳤을 때, 자, 이건 방템이 지금 크라운 가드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빛은 말이죠.
자, 크라운 가드를 가고요. 자, 십일호가 이제 붙었어요. 그러니까 되게 웃기죠. 삼성이 많이 나오는 동안 십일호가 이제 붙은 겁니다. 자, 요네 찍혔으니까 바로 견제 풀고, 자, 지금 배치 되게 잘했거든요. 아무무를 피하는 게 정상인데 지금 아무무를 안 피하셨기 때문에 제가 럭스만 왼쪽으로 갔습니다. 그러면서 티모는 근처. 자, 이러면 이제 배치가 완벽하다는 뜻이에요. 근데 졌잖아요. 이거는 근데 상대방이 굉장히 센 거예요. 지금 템이 완벽한 상태로 오 코 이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구 레벨을 바로 찍어야 될 것 같고요. 결국엔 이 등이랑 둘이 싸울 것 같아요.
내 여정은 이제 시작이야.
자, 오른 넣고 어, 세트 우디르 둘 다 나왔습니다.
그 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맡기진 않겠어.
자, 이러면 교체. 자, 노틸러스 삼성은 포기를 하고요. 아무무랑 일라오이도 더 안 나오면 포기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갈 길을 가던가 내 길에서 죽던가.
자, 근데 이게 사신이 카운터는 맞는데 생각보다 할만한데요. 그러니까 완성시키기 직전에만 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어, 의외로 할만해요. 자, 이러면 결국에 이 등이랑 일 대일.
꺼졌다고 진짜 꺼진 게 아니에요.
자, 우디르한테 도장을 넘기는 게 더 좋을 것 같거든요. 삼성이 나와서.
이젠 참지
자, 노틸러스 지금 하나 나왔는데 이거 교체하겠습니다. 아무무 더 안 나왔으니까 포기하고. 자, 도장 넘기고요. 아, 근데 이러면 파수꾼 네 개 집어넣는 것도 별로 의미가 없을 것 같기는 해요. 근데 돈이 없어가지고 이번엔 조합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이게 문제가 지금 파수꾼이 앞에 일렬로 서 있는데 어차피 아지르한테 한 번에 녹거든요. 좀 불안불안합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할 게 많이 없으니까 한번 여기서 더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꺼졌다고 진짜 꺼진 게 아니에요.
먹을 게 없어가지고 이거는 도자기 상장 하나 들고 오는 거 괜찮을 것 같아요. 뭐 도자기가 어차피 시너지가 있긴 하지만 그래도 시너지 하나 더 들어가면 피해 감소가 있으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여기는 지금 양쪽 끝에다가 핵심 딜러를 두지 않았기 때문에 배치를 저격하는 게 쉽지는 않습니다. 제가 볼 때 지금 상대방 아이템이 좋아가지고 노틸러스는 이런 식으로 한 번에 터질 수도 있거든요. 와, 이거 불안해요. 쉽지 않은데요, 이거? 자, 일단 여기서는 방템을 고르면 되기는 하거든요.
누구에게도 내 운명을 맡기진 않겠어.
자, 용발이냐 아니면 체력템이냐. 상대방이 에이피라서 용발이 좋을 것 같기는 한데 용발을 줘도 어차피 한 번에 터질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구원도 좋거든요. 근데 구원을 안 먹고 이건 스테락으로 가겠습니다. 왜 스테락으로 선택을 했냐면, 자, 구원은 오래 싸울 때 좋은 거잖아요. 근데 지금은 어차피 아지르가 한방딜이 너무 세가지고 스테락으로 버티는 게 더 좋아 보여요. 배치도 이렇게 바꿔주면은 아무무가 궁 한번 빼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 자, 궁 뺐습니다. 자, 첫 궁에 지금 앞라인이 다 안 녹았어요. 선택 잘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용발이나 스태틱을 고를 수도 있었지만, 아니 용발이나 구원을 선택할 수도 있었지만 한 번에 안 터트리기 위해서 이번에 템을 조금 바꿔봤다.
꺼졌다고 진짜 꺼진 게 아니에요.
스테락이 좋아서 먹은 게 아닙니다.
자, 세트를 지금 붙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상대방 세트 이성 나오면 절대 못 이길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좀 생각보다 게임이 되게 길어졌어요. 저는 금방 끝날 줄 알았습니다. 자, 이러면 마찬가지로 또 세트가 버틸 수 있는 아이템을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고, 자, 그게 수호자의 맹세 아니면 피바라기. 근데 그래도 피바라기가 더 좋을 것 같기는 합니다. 자, 돈을 이제 더 써봤자 뭐 할 건 없어요. 그나마 할 거, 아무무템을 세트한테 넘기기. 아, 근데 이거는 배치 졌네요. 이거 배치 왜 졌냐면, 자, 지금 럭스가 킨드레드한테 궁을 쓸 확률이 좀 커요. 근데 킨드레드가 궁을 잘 피합니다. 잠깐 비상. 와, <laughs> 피 일 남았네요. 이길만 한데? 방금도 럭스 궁이 하나 빗나가서 그래요. 자, 이거 심리전 걸겠습니다. 자, 우디르가 오른쪽에 있어가지고 지금 신드라가 왼쪽으로 도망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간 척했다가 다시 올게요. 어, 일단 나쁘지 않아요. 킨드레드 피한 게 대박입니다. 자, 아리는 잘하면 한 번에 터뜨릴 수 있거든요. 아, 근데 못 터졌고요. 잠깐만, 비상 이것도. 어, 근데 신드라 잡았습니다. 아니, 아리가 생각보다 너무 잘 버텨가지고 지는 줄 알았어요. 아, 근데 이긴 이겼는데 조금 위험했습니다. 자, 아무튼 럭스 티모가 이런 식으로 하는 건데 이번에는 증강 운이 좀 좋아서 일 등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들 신경 써주시면서 플레이를 하시면 이 등, 삼 등은 잘 하실 겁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